디디피 공공의 빛, 빛이 춤추다. 서울해몽. 상생이란 상대를 위해서 내가 먼저 행할 때 이루어진다. 상생은 나에게 오는 자에게 제자리에 있는 자가 하는 것이다. 오는 것은 상대가 먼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다가오는 것을 말하며 말을 걸어오는 것도 오는 것입니다. 오는 사람은 나에게 절대로 덕행을 하지 않습니다. 나의 덕을 보기 위하여 오는 것입니다. 덕행을 하는 길은 나에게 있습니다. 덕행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먼저 상생을 해야 상생은 이루어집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먼저 행하면 자식이 효를 하게 되듯이 내가 상대에게 행하면 상대는 저절로 일어나 상생이 됩니다. 내가 진정 당신을 위하여 살 때 상대에게서 스스로 우러나오는 것이 상생입니다. 어떤 것을 하는 것이 진정한 상생이 될 것인가? 밥을 주고 경제를 주고 물질 등 상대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고 나의 자세를 낮추고 상대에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해주고 내가 참아주는 것은 상대가 나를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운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돕기 위해 밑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사회는 이것을 도운 것이라고 공치사를 합니다. 잘해 주었는데 저 사람이 왜 저럴까? 물질로만 잘해주고 말면 뒤통수를 맞거나 욕이 돌아오거나 상대가 나를 헐뜯게 됩니다. 내 주위의 인연들에게 말 한마디라도 진정 바르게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상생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바른 답을 상대에게 잘 주어야 합니다. 상대가 잘 받아들였을 때 비로소 내가 상대를 도운 것이 됩니다. 상대의 근기에 맞도록 말을 하지 못하면 상대는 바른 답이라도 이해를 하지 못하고 듣지 않게 되고 일은 잘못되게 됩니다. 나에게 뒷바라지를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었지만 상대에게 주는 방법을 개발하지 못하여 세상에 수많은 아내와 남편, 가족들, 직장에서 인연들이 잘못되고 어려워지고 아픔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주는 사람이 잘 주어야 합니다. 내 말을 안 듣는다. 시키는 대로 하지 않는다. 상대를 탓하기 전에 상대의 근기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 내가 용기를 가지고 상대의 방법으로 들어갈 줄 아는 그때 상생은 스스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모순을 봅니다. 일이 잘못되면 왜 말을 안 들어요? 왜 그렇게 고집이 셉니까? 소리 지릅니다. 답을 알면서 상대를 제대로 이해시키지 못한 순간이 참 많고 많았는데 그 모든 순간을 나는 잘난 체 했고 상대를 탓했습니다. 이제 어렵고 힘든 것은 모두 나의 몫이 되었습니다. 바른 길을 찾아 얽히고 설킨 실타래를 풀어갑니다. 정법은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것이 다릅니다. 유튜브에서 정법 강의 직접 들으시고 내 인생의 바른 길을 찾으십시오.